캐시노트는 전국 백삼십만 개 정도 되는 동네 가게에 도입된 경영관리 서비스인데요. 사장님들이 가게를 운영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문제들을 모두 다 해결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처음에 시작했던 지점은 모든 사장님들이 보편적으로 필요로 하는 현금 흐름 관리에서 출발을 했고요. 어, 서비스가 발전을 하면서 금융 서비스, 커뮤니티 서비스, 마켓플레이스 서비스처럼 더 많은 사업의 순간들을 해결해드리는 쪽으로 발전해 왔습니다. 캐시노트가 처음 서비스 출시됐을 때 시장에서 재밌게 생각해 주셨던 지점이 아, 모바일 서비스인데 모바일 앱이 없다라는 지점이었습니다. 저희는 동네 가게 사장님들을 서비스 대상으로 삼고 있기 때문에 이분들이 바쁘고 또 기술에 대한 접근성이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것들을 충분히 고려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누구나 이미 설치되어 있는 모바일 메신저 위에서 우리 서비스를 제공하자라고 접근을 했죠. 저희가 집중했던 지점은 여덟 개 카드사의 매출들을 분석해서 언제 얼마나 알려드, 들어오는지 알려드리는 현금흐름 관리뿐만 아니라 이 카드 매출 분석 과정에서 어느 정도가 새로운 고객들이고 어느 정도가 우리 가게에 왔다가 또 온 고객들인지 그런 구분해서 알려드리는 것들까지 확장을 했죠. 저희가 코로나 과정에서 사장님들을 도우면서 느꼈던 것이 있는데요. 정말 많은 정부기관과 지역자치단체가 사장님을 위한 지원 정책을 준비해두고 있지만 그것들이 실제로 사장님들한테 닿기는 조금 어려웠던 많은 상황들을 봤습니다. 결국은 우리가 기술이 존재하는 것과 그 기술이 사람들에게 닿아서 실제로 잘 쓰이게 되는 것 사이에는 굉장히 큰 간극이 있는데요. 어, 고객이 처한 입장, 그리고 우리 사람이 어떻게 그 기술과 서비스를 바라보게 되는지 그런 관점의 전환을 통해서 그런 사람 친화적인 기술 개발들이 지속되는 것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